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십계명은 얼핏 들으면 평이하게 느껴집니다. 도달하기 어렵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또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그런대로 자신은 잘 지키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제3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제3계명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입니다. 3계명도 평이하다고 느껴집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는 것이구나 라고 이해하고 쉽게 넘어갑니다. 하지만 이 3계명에는 보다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을 발견하고 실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3계명의 중요성을 알려면 먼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주기도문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마태복음 6장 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기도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첫 번째 내용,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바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입니다. 즉, 주기도문과 제3계명 모두 하나님의 이름에 관한 말씀인데 차이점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는 부정적 표현을 사용했고 하나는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제3계명에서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부정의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소서라고 긍정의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주기도문에서 제일 먼저 나온 기도 제목이 바로 제3계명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언뜻 생각해보면 그 다음에 이어 나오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기도 제목이 더 중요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기도하는 것을 첫 번째에 놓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도 첫 번째로 말씀하실 만큼 제3계명을 중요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이름을 중요하게 여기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 역시 3계명을 중요하게 여겨야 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대해 관심이 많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제3계명에서는 엄하게 부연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엄중하고 단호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진지하고 엄중하게 이 제3계명을 대해야 할 줄 압니다. 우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극적인 의미와 적극적인 의미입니다. 먼저는 소극적인 의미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을 금하는 명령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공허하게 남발하거나 거짓으로 남에게 사기치기 위해 그리고 남을 해하기 위해 사용하는 모든 것을 금하는 계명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하지 말라, 도용하거나 오용하지 말라, 악용하거나 사적으로 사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욕을 하거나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것입니다. 영어권에서 많은 욕이 하나님의 이름과 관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천벌을 받을 놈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God damn you, Jesus Christ, Oh my God 등등이 있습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성호를 욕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또 자신의 결백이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경우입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어찌 거짓말을 하겠느냐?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맹세는 정말 중요하며 따라서 아주 신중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어떤 사람을 속이기 위해 사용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자신이 원하는 바를 행하려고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어젯밤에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는데, 혹은 내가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다는 등등의 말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또 모든 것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이미 다 결정해 놓고 일을 다 벌여놓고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건 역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이름이 국가적인 이익을 위해서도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중세시대 십자군 전쟁을 일으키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나치 정권 때 독일 교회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히틀러를 찬양하며 유대인 학살을 정당화했습니다. 남아공에서 흑인들을 압제할 때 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폭력을 옹호했습니다. 미국과 이라크 전쟁 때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전쟁을 독려했던 부시 대통령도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한 경우입니다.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자기 주장을 내세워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교묘하게 제3계명을 범하는 것으로서 가장 흔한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겠습니까? 말로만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대로 생활하지 않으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실제 생활 속에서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조차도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사람 앞에서는 경건한 척하고 의로운 척하나 실제 삶에서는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삶을 사는 경우를 말합니다. 입술로는 신앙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 같아도 실제 생활에서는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입니다. 공공연하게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고 다니는 사람보다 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27장에 보면 이삭이 에서에게 사냥에서 별미를 만들어 오면 장자의 축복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에서는 얼른 사냥하러 나갔습니다. 그 사이에 야곱은 어머니와 공모해서 눈이 어두운 아버지에게 어머니가 요리해준 염소를 들고 들어갑니다.
아버지 이삭이 깜짝 놀라 물어봅니다. 그때 야곱이 한 말은 과간입니다. 창세기 27장 20절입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며 거짓말로 아버지 이삭을 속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렇지도 않게 망령되이 이용한 것입니다. 결국 야곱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 그대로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야곱의 고난은 시작됩니다. 그의 삶은 꼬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장막에만 있기를 좋아하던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의 야곱은 20년 동안, 아니 거의 일평생을 들사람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이것은 그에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큰 스트레스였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잔꾀와 계략에 있어서 황태자이었던 야곱은 가히 잔꾀와 계략의 황제라고 할 수 있는 최고수 외삼촌 라반을 만나 철저하게 농락을 당합니다. 첫날 밤 아내도 바뀝니다. 외삼촌은 약속한 연봉계약도 여러 차례 마음대로 바꾸어 버립니다. 그뿐 아닙니다. 야곱은 자신들의 아들들에게도 철저하게 속임을 당합니다. 야곱은 여러 아들들 중 요셉을 가장 끔찍히 아끼고 사랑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비보를 듣게 됩니다. 심부름 보내었던 요셉이 들에서 사나운 짐승들을 만나 불의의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다른 아들들로부터 듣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사고 현장에서 갈기갈기 찢겨진 피 묻은 요셉의 색동옷만 가져옵니다. 야곱은 그 옷에 얼굴을 묻고 오랫도록 요셉을 위하여 애통합니다. 누구의 위로도 거절하고 한없이 슬퍼합니다. 자신도 같이 죽어서 아들에게로 가리라고까지 하며 괴로워합니다. 아버지를 속인 야곱이 동일하게 다른 아들들로부터 똑같이 속임을 당한 것입니다. 야곱뿐만 아닙니다. 함께 공모했던 어머니 리브가도 역시 슬픔을 당하게 됩니다. 형 에서의 분노를 본 리브가가 말합니다. 창세기 27장 43, 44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는 나름 계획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첫째 아들인 야곱의 형 에서는 다혈질이라 양은 냄비처럼 쉽게 달아오르지만 금세 식어버리는 기질이 있는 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단지 며칠만 멀리 외갓집에 피신해 있다가 돌아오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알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야곱은 몇 날이 아니라 20년 동안 피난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리브가는 자신이 그토록 아끼던 둘째 아들을 다시는 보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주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새겨들어야 합니다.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여기까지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소극적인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는데, 이제는 긍정적인 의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가 소극적인 표현이라면 적극적인 표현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긴 한 사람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다윗과 골리앗과의 싸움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블레셋과 대치하고 있는 전쟁터에 형들의 도시락을 가져다 주러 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장면을 목격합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의 적장이었던 골리앗이 큰 소리를 외쳐대고 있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에게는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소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는 것으로 들렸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그냥 이스라엘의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의 군대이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전쟁은 그들이 믿는 신들 간의 전쟁이었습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의 군대를 욕하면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의 입으로 모욕당하는 것을 도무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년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물맷돌을 들고 홀로 나아갑니다. 17장 45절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은 그냥 골리앗에게 나아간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모욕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고 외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과 존재를 분리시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을 비롯한 이스라엘 모든 진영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냥 듣고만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이 두려워서 그 앞에 전혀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고 있는데 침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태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바로미터라는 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친밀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에 민감하게 반응한 것입니다. 누가 자신의 어머니의 이름을 욕한다면 가만히 있을 아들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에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들판에서 양을 지킬 때 그를 지켜주신 살아계신 능력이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이름은 관념이나 이론이 아니었습니다. 그 어린 시절 양을 칠 때 모든 맹수로부터 지켜주었던 하나님은 그에게 살아계신 분이었습니다. 실제적인 능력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골리앗을 향해 달려갈 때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던 것입니다. 물맷돌만 들고 골리앗 앞에 나갈 때 그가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여호와의 이름, 그 이름의 능력이었습니다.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은 제3계명을 어기는 것이지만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모욕할 때 가만히 있는 것도 역시 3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마구마구 사람들에 의해서 폄하되고 모욕당해도 가만히 있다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속에서 많은 훼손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 안에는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존귀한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거룩한 분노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우리는 대개 우리의 명예를 소중히 여깁니다. 누가 근거 없이 나의 이름을 욕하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따지고 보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이름에 대해서는 너무 지나칠 정도로 예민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에 대해서는 얼마나 예민한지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우리는 사울 왕을 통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사건 이후 여인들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고 골목골목마다 노래를 불렀습니다. 거기에 사울 왕은 매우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블레셋과 싸웠던 엘라 골짜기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그렇게 모욕을 당하는데도 가만히 있었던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울 왕이 자신이 모욕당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당하는 것에 아주 예민하게 반응하고 격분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엇 때문에 예민합니까? 하나님의 이름 때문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신의 이름 때문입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이름이 모욕을 당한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을 참지 못하는 거룩한 분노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적극적인 의미에 관해 한 가지만 더 나누겠습니다. 구약에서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물을 때 어떻게 대답하셨습니까? 대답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밤새 씨름한 후 이름을 물었을 때 여호와께서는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고 되묻고는 대답을 거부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훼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오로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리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큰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큰 선물 안에 또 다른 좋은 선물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큰 선물에는 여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는 친히 비워두신 여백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무엇이다. 이 여백은 우리 각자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채워가야 할 공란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 공란을 하나씩 채워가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공란이 하나씩 채워질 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성숙해 갑니다. 성경에는 여호와는 나의 무엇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수많은 서술어들이 나옵니다. 어떤 것이 떠오릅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 여호와는 나의 산성, 여호와는 나의 요새, 여호와는 나의 능력, 여호와는 피난처, 반석, 목자, 사랑, 빛, 친구, 방패, 구속자, 분깃 등등의 많은 표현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단순한 은유적 표현이 아닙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은 어떤 상황에 있었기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말하고 있겠습니까? 길을 잃어버린 상황이었습니다. 광야에서 길을 잃어버려 홀로 버려진 막막한 상황 속에서 애태운 경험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인생의 여러 갈림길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경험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목자처럼 찾아오셔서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3절 4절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에게 어려움이 없고 늘 형통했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다윗은 비록 죽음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고백합니다. 그에게도 난감한 현실이 있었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고 견딜 수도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다윗은 바로 그 순간에도 자기 곁에 계시면서 그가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우시는 주님의 존재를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소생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도 함께 해주시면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윗은 그 공란을 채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삶의 현장 속을 살아내면서 그가 채운 공란은 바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꼬이기만 하지 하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새로운 변화의 상황이 두렵고 막막하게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 여러분이 주장하고 경험해야 할 하나님은 목자 되신 하나님입니다. 푸른 풀밭에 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 평생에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다음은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입니다. 이 고백을 한 시인이 처한 상황은 어떻겠습니까? 자신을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방에는 자신을 공격하는 적으로 에워싸 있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시인에게는 실제로 목숨이 위태로운 전쟁의 상황에 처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바뀐 것이 없더라도 함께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험한 세상에서 차단시켜 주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평안을 경험합니다. 친히 하나님께서 대피소가 되시며 안전하게 거할 피난처가 되심을 경험합니다. 거기서 쉼과 안식과 보호를 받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가 일촉즉발의 위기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으로 채운 공란은 바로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였습니다. 성경에는 이런 서술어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서술어들은 그저 미사여구처럼 갖다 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모든 서술어들은 구체적이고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경험적으로 알게 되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각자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름의 여백을 하나씩 채워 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신 하나님 자신을 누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9장 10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주님의 이름을 아는 자는 올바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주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지난 1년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며 하나님의 이름의 공란을 채운다면 어떤 말로 채울 수 있을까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더듬어 다시 돌아보면서 이 공란을 한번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무엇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의지하고 주를 찾음으로 하나님의 풍성함을 더 많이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 여호와는 나의 산성, 여호와는 나의 능력, 여호와는 나의 반석, 여호와는 나의 목자, 여호와는 나의 사랑, 여호와는 나의 빛, 여호와는 나의 친구. 이 고백들이 우리의 삶의 고백, 인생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적용 질문 생각하시면서 잠시 기도하고 적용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